어서 오십시오. 장인정신입니다. 자, 오늘 스케줄 말씀드릴게요. 원래는 어, 아침에 오전반이 에스엠식스 그리고 오후반이 큐엠식스 차량이었거든요. 근데 에스엠식스가 일단 빵꾸가 났습니다. 빵꾸가 났기 때문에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지금 시간이 열 시 삼십팔 분이거든요. 아홉 시에 오기로 하셨는데 안 오시고 일단 밑에 있는 모하비를 올렸습니다. 모하비 올려가지고 지금 모하비 먼저 작업할 거고, 오후반에 큐엠식스, 그러니까 오늘은 일이 더 힘들어지는 거죠. 오전반 에스엠식스, 오후반 큐엠식스 이렇게 하면은 쉬운 차종 두 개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잘 끝나는데, 오전반이 모하비가 들어왔기 때문에 오후반 작업까지 하려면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큐엠식스 오후반은 오늘 세라믹 도포만 하고 퇴근하는 걸로 이렇게 할 것 같고, 손님께는 아마 만약에 오신다면은 오후반은 아마 내일 아침에 열 시 이후에, 이후에 오시라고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조금 더 늦게 오시라고 말씀드리고, 내일 어차피 조립만 하면 되니까 오전반 이제 모하비로 시작할 겁니다. 모하비 차량은 여기서 지금 보름 정도 기다렸거든요. 보름 정도 여기 있었어요. 원래 작업은 내일이었는데 오늘 작업을 할 거고, 손님하고도 아침에 통화를 했습니다. 아침에 모레 오실 건데, 모레 오실 건데 어, 차편 어떻게 와야 되냐 궁금해서 전화 드렸더라고요. 어, 전화 주셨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이야기 좀 나누고, 근데 오늘 작업할 거예요. 진짜 오래 기다렸다, 이 차.
산삼 됐다, 산삼.
그러니까 이제 아, 저희 어, 렉스게러지 어, 본사에 입고된 차 중에서 대기 제일 오래된 어, 기네스북에 오른 차량입니다. 지금 한 보름 됐을 거예요. 보름. 어, 시공 어, 내역은 세라믹 알 십육 기본 패키지, 어, 기본 패키지에다가 휀다 방음 추가된 시공이거든요. 그래서 시간은 조금 더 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요 차만 해도 한 저녁 한 일곱 시 정도 어, 되지 않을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상황에 따라 틀려요. 뭐 문의 전화 조금 적게 오고, 어, 뭐 기타 뭐 잔일 조금 작으면 조금 더 빨라질 수도 있고. 오늘 이 차량을 하고 오후에 큐엠식스 작업하고 내일 오전 중에 끝나니까 내일 오후에는 할 게 없는 거죠. 내일 오후반, 오후반이 잡을 게 없는데 오후반에는 잡을 게 좀 애매해요. 전부 다. 앞으로 땡길 차량들도 오후반은 조금 애매하고, 일단 그거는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또 오늘 또 한 대, 탁송이 한 대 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 탁송 올 차가 한 네 대 정도 되거든요. 근데 언제 올지 몰라. 탁송차는 폭탄이야, 폭탄. 자, 모하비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탈거 작업 모두 끝났고요. 탈거 후에 알코올 탈지 그리고 기본 전처리까지 끝났습니다. 어, 저희가 기본 전처리가 있고 메인 전처리가 있거든요. 기본 전처리는 똑같이 마스킹 커버링을 하는데 녹전한제, 방청제 도착, 도포되면 안 되는 부위들, 이런 부위들을 일 차적으로 마스킹 커버링하는 작업입니다. 물론 뭐 이런, 이런 부분처럼 방청제가 도포되면 무조건 안 된다 이게 아니고, 도포되면 좀 보기가 싫으니까 기본 전처리 때 이렇게 커버링을 하는 거고요. 그 외에 어, 도포가 되면 안 되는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기본 전처리를 하는 거죠. 전체적으로 알코올 탈지까지 전부 다 끝났고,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상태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이 정도면은 상당히 괜찮아요. 깨끗하죠. 이런 차 드뭅니다. 용접 부위 상태도 이 정도면은 다른 차량에 비해서 상당히 깨끗한 편이고요. 이제 녹전한제, 방청 처리, 그리고 마스킹까지 이제 메인 전처리 진행을 할 거거든요. 메인 전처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용접 부위들 녹전한제 도포 후에 그리고 방청제까지 이중으로 적용이 될 거고, 그 외에 이런 접합 부위들, 접합 부위들 마찬가지 똑같이 적용이 될 거고요. 건조가 완료가 되면은 이제 마스킹까지, 그게 전처리의 마지막이에요. 그 작업을 다 거치고 나서 이제 세라믹 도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처리 작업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입고 하고 나서 탈거, 그 다음에 알코올 탈지, 녹전한제, 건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방청제, 방청제 도포한 다음에 다시 건조, 그 다음에 건조가 돼야 당연히 마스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많은 공정들이 필요한 게 바로 저희 렉스게러지 전처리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언더코팅 하실 때는 이런 기본 밑바탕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냥 냅다 갖다 뿌리는 것보다는 처리할 부분들은 확실히 처리한 후에 언더코팅을 도포하는 게 내구성 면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We gonna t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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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take it to the top.
어, 지금 시간 네 시 조금 넘었거든요. 어, 네 시 정도 됐습니다. 어, 전처리 작업 어, 끝났고요. 어, 시간 조금 지났죠. 어, 조금 많이 지났는데, 어, 그거는 뭐 작업이 늦어졌다기보다는 저희가 작업을 늦게 시작했죠. 어, 오전에 차 기다리다가 한 시간 반을 허비를 했기 때문에 이 차가 한 열 시 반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그 정도 시작을 해서 지금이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전처리 작업 딱 이렇게 보는데 여기 마스킹 하나 빠져 있네요. 요거는 영상 끝나는 대로 보정하기로 하고 전처리 작업 전부 다 완료됐습니다. 이런 용접 부위들 녹전안제, 방충 처리까지 이중으로 적용이 됐고, 그 외에 다른 부분들, 접합 부위들 이런 부분들은 마찬가지 녹전안제, 방충 처리까지 이중으로 다 적용이 됐고요. 프레임 body라서 이런 녹전안제 처리할 부분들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양도 조금 많이 들어가는 편이고 시간도 조금 많이 소요되는 작업입니다. 그 외에 부식이 발생하기 쉬운 부분들 전부 다 똑같이 전처리 다 마쳤고요. 커넥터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 후에 이렇게 세라믹 도포 진행을 합니다. 휀다 방음 추가를 하셨는데 아직 부팅 매트 적용 안 했거든요. 이것도 영상 끝나는 대로 바로 진행을 할 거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거 전처리 작업, 시간이 어떻게 걸리든 요거 소홀히 해서는 안 될 그런 작업입니다. 지금 모하비 끝나고 나서 밑에 지금 큐엠식스 한 대 입고 돼 있는데 그거 올려서 하는 데까지 하고 갈 거거든요. 최소한 녹전안제 방충 처리까지 진행을 하고 갈 거고, 어느 정도 된다면 마스킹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마 녹전안제 방충 처리까지만 하고 마칠 듯 합니다.
I'm gonna make it hot, gonna make it till it drops. Never gonna fake it up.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gonna make it, never gonna fake it. Gonna make it, never gonna fake it. We gonna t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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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I'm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make it to the top. We're gonna make it to the top. We're gonna bring our hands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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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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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make it hot. Gonna make it till it drops. Never gonna fake it up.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gonna make it. Never gonna fake it. Gonna make it. Never gonna fake it. We gonna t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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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자, 이번 차량 모하비 더 마스터죠. 어, 세라믹 알 십육 삼 종 패키지, 그리고 휀다 방음까지 작업이 모두 완료됐습니다. 휀다 방음 추가하셨으니까 이렇게 부틸 매트 적용 후에 세라믹 알 십육 도포 진행을 했고요. 삼 종 패키지 포함이 된 앞펜다 폼 매트, 그리고 이노막스까지 완료가 다 됐습니다. 어, 역시 어, 난이도가 조금 있는 차량이라서 시간 많이 걸렸습니다. 지금 시간 일곱 시 사십삼 분이거든요. 제가 아까 일곱 시쯤 예상을 한다고 했는데 그거는 제가 잠시 착각을 한 겁니다. 저는 잠시 아홉 시에 시작한 걸로 착각하고 있었어요. 열 시 반에 시작을 했죠. 어, 그래서 적당히 잘 끝난 겁니다. 이 정도면은 딱 적당한 시간에 끝난 거고, 완성된 모습은 이렇게 정갈하게 잘 나옵니다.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녹전한제 방청 처리 후에 마스킹, 그리고 볼트 하나하나 전부 다 방청 처리 후에 마스킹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볼트까지 방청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저희 렉스 게러지에서는 도포되어야 할 부분, 아닌 부분, 이 경계를 정확하게 하는 편이고요. 거기에다가 부식이 발생하기 쉬운 부분들은 좀 더 신경을 써서 녹전한제 방청 처리까지 이렇게 이중으로 밑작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라믹 알 십육 도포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모하비 차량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는 이유가 프레임 body라서 그런 게 가장 큰 이유죠. 이렇게 프레임이 하나 더 있고 그 위에 차체가 있기 때문에 이중으로 작업을 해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있고, 거기에다가 이런 스틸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녹전안제 적용, 그리고 방청제 적용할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거기다 그냥 막 도포만 하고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뭘 하나 도포를 했으면은 건조 후에 다음 단계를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그 delay 시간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은 더 많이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프론트 부분 마찬가지입니다. 정비에 전혀 지장이 없도록 정결하게 작업을 완료해 드렸고요. 용접 부위가 상당히 많은 부위이기 때문에 녹전안제 방청 처리 충분하게 꼼꼼하게 적용을 한 후에 세라믹 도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외에 부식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 쉬운 부분들은 똑같이 신경을 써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이런 수많은 공정들 속에서 완성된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 세라믹 알 십육은 이제 방청 기능뿐만 아니라 방음 기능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상당히 우수한 편이기 때문에 방청 효과, 그 외에도 방음 효과까지 볼 수 있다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고, 거기에다가 세라믹 알 십육은 환경부에서 인정해주는 친환경 마크까지 획득한 아주 안전하고 검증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친환경 마크라는 게 그냥 뭐 육 대 금, 중금속이라든지 이런 게 없다고 다 나오는 게 아니고, 이 언더코팅이라고 하면은 가장 큰 목적이 하부 방청이잖아요. 부식 방지가 목적이기 때문에 그 기능을 충분히 발휘를 하느냐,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기능이 된다는 가정하에, 잘 된다는 가정하에 친환경적이어야지 이 친환경 마크가 나오는 거지, 그냥 친환경 제품이라서 무조건 나온다, 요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믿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수많은 테스트를 거쳐서 어, 통과를 해야지 어, 이 마크가 나오기 때문에 뭐 부착성이라든지 내화학성, 그리고 뭐 내수성, 뭐 내유성, 뭐 기타 등등, 뭐 내알칼리성, 그죠? 내산성, 이런 테스트를 모두 어, 통과한 제품이 세라믹 알 십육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자료들이 전부 다, 다 있으니까 더욱 믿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거기다 지금까지의 모든 공정, 알코올 탈지부터 해가지고 뭐 이런 전처리 과정, 그리고 마스킹, 그리고 세라믹 도포까지 이런 과정들은 전부 다 저희 렉스게러지에서 국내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전문적인 시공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결과물이 바로 지금 요 모습이고, 최대한 뭐 항상 똑같지, 안 그래요? 어, 항상 보면은 결과물은 똑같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해서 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런 아주 멋진 모습이 나옵니다. 멋지고 안 멋지고 이게 중요한 건 아니죠. 예. 그만큼 이 기능이 얼마나 발휘를 하느냐, 부식 방지에 얼마나 도움이 되느냐, 이런 것들이 어, 가장 중요한 거지. 뭐 이건 깔끔하고 이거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건 이제 나중 문제죠. 제일 첫 번째 목적이 만족이 돼야지 그 다음이 나오는 거지. 방청 기능이 없고 내구성이 약하고 이러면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자, 여기까지가 모하비 더마스터 세라믹 R-16 삼 종 패키지, 기본 패키지죠 이게. 거기다 휀다 방음 추가한 시공이었고요. 이제 조립하고 케이엠식스 차량 올려 가지고 할 수 있을 때까지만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상 봐서는 녹전한제 방청 처리까지만 하고 퇴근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만 마치고 다음 차 넘어가도록 할게요.